어느 날 로헨델에 방문한 모험가는 한 소녀를 만나게 됩니다. 소녀의 이름은 유시르. 어린아이인 유시르는 휘황찬란한 로헨델의 항구를 바라보며 지나가는 배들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유시르는 오래전 모험가로 활동했던 우마르 종족의 무카르와 신린 리시아의 사이에서 태어난 혼혈아였습니다. 리시아와 무카르 둘의 행복했던 부부 생활은 계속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아이를 임신했으니 이제 가정에 충실했으면 했던 리시아는 우마르 친구들과 인맥 관리에만 여념했던 무카르가 원망스러웠고 결국 유시르가 태어나는 날에도 자리를 비운 채 나타나지 않은 무카르에게 큰 실망을 하게 되어 출산 이후 태어난 유시르와 로헨델로 떠나버립니다. 버려진 무카르는 뒤늦게 후회했지만 리시아는 용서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로헨델에서 리시아와 딸 유시르 두 모녀가 함께 살아가게 되었죠. 보수적이었던 신린 리시아의 성격으로 인해 유시르는 자라나며 그 영향을 받게 되었고 혼혈종족으로 태어났기에 선천적으로 약한 몸을 가져 주변의 아이들과 어울리지 못했습니다. 이런 영향으로 유시르는 말주변이 없고 소심한 성격을 가진 아이가 되었습니다.
죄송해요.
얼마 지나지 않아 엄마 리시아는 큰 병에 걸리게 됩니다. 유시르는 엄마의 병을 고치기 위해서 그리고 생활비를 벌기 위해 항구에서 허드렛 일을 찾아 돈을 벌기 시작했습니다.
아저씨 맘 알지? 하나도 이러고 싶지 않아.
죄송합니다.
유시르의 유일한 부모인 리시아는 몸져 누워있음에도 유시르에게 아버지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숨겨왔습니다. 무카르는 매년 유시르의 생일 때마다 선물을 보내왔고 그 선물을 리시아는 항상 숨겨왔었죠. 모험가는 그 선물을 발견하여 유시르에게 알려주었고 딸은 생애 처음으로 아빠의 존재에 대해 알게 됩니다.
네? 아빠요?
유시르는 곧바로 아빠를 찾아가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린 아이였지만 아무 꿈도 목표도 없던 유시르는 작은 소망을 가지게 되었죠. 모험가의 도움을 받아 베른의 크로나 항구에서 요는으로 떠나는 배를 찾고 있던 무카르를 마주하게 됩니다.
저기 배를 기다리는 사람.
유시르는 아빠를 찾았지만 자신의 정체를 숨긴 채 아빠의 모습을 관찰했습니다. 함께 요는으로 떠나 무카르의 인맥들을 만나기도 하고 사진을 찍기도 하고 크로나 항구에서 무카르가 딸을 위해 준비해둔 장난감들로 함께 놀기도 했었죠. 무카르는 유시르가 자신의 딸이라는 걸 눈치채지 못한 것 같았지만 그래도 무언가 본능적으로 유시르를 즐겁게 해주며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예! <laughs> 예! 조심. 자, 집중해서 하나, 둘, 어여! <laughs> 아이, 괜찮아. <laughs> 아이쿠, 이게 뭐야? 하늘에서 처음 보는 하얀 눈송이가 내려왔어요.
그렇게 베른에서 아버지와의 시간을 뒤로한 채 유시르는 로헨델로 돌아갑니다. 집으로 돌아간 유시르는 긴 시간 동안 자리 비웠던 자신을 찾아 헤매며 여러 장소를 돌아다닌 리시아를 발견하게 되었고, 리시아는 유시르에게 크게 호통칩니다.
만나고 온 거니? 왜 왔니?
그런 엄마를 보고 유시르는 잘못했다며 울었죠. 리시아는 호통을 치다 쓰러지게 되었습니다. 병에 걸린 몸으로 유시르를 찾아다니며 무리했던 몸이 결국 한계를 맞이했고, 그런 엄마를 본 유시르 또한 큰 충격을 받아 다시는 아빠를 만나러 가지 않겠다며 울며 불며 주변의 어른들에게 도움을 청해 엄마와 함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어머, 정신 좀 차려봐요.
의사.
엄마, 엄마.
병이 점차 악화되어 가고 있던 상황에 결국 다음날 유시르의 엄마 리시아는 영원히 눈을 감게 되었습니다.
엄마.
유시르는 엄마의 죽음 이후 먹지도 않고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혼혈 종족의 약한 몸으로 엄청난 무리를 하게 된 유시르 또한 쓰러지게 되었습니다. 실신한 유시르는 집으로 옮겨진 뒤 다시 요네에 있는 아빠 무카르를 만나러 가게 됩니다. 요네에서 무카르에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듣고 무슨 일이 생기면 나를 찾아오라는 아빠 무카르의 대답을 들은 뒤 다시 로헨델로 돌아갑니다. 지칠 대로 지친 유시르는 로헨델의 집에 돌아와 엄마를 떠올리며 잠에 들었죠. 그 후로 오랜 시간이 흘러 다시 유시르의 집으로 찾아가 보니 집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다시 아빠를 만나러 가기 위해 유시르는 돈을 모아 베른성으로 향하는 배를 탔었죠. 유시르는 여행객으로서가 아닌 무카르의 딸로서 아빠를 마주하려 했습니다.
아이쿠, 이게 뭐야? 하늘에서 처음 보는 하얀 눈송이가 내려왔어요. 아, 춥다 참.
유시르가 살아생전 좋아하는 동화책이 있었습니다. 바로 무카르가 읽어줬던 소금 정령에 대한 동화책이었죠. 오래전 유디아는 드넓은 바다였지만 모종의 사건으로 인해 바다였던 장소는 소금으로 이루어진 사막이 되었고 소금 결정이 모여 정령이 탄생했습니다. 소금 정령은 유디아를 지키는 수호신이 되었고 카바티안 왕국에서 흘러나온 어둠의 기운을 막아내기 위해 자신의 몸을 희생하여 소금 사막을 지켜내는 데 성공했죠. 과거 소금 정령의 이야기를 알랭이라는 플래체의 작가와 모험가가 합심하여 동화책으로 만들기 시작했고 완성된 출판작을 무카르가 구매하여 유시르에게 읽어주었던 것입니다. 이 책은 유시르에게 강한 기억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동화책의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오랜 시간이 흘러 유디아의 땅을 지킨 소금 정령은 역사 속으로 잊혀지게 되었고 외로워진 정령은 유디아를 떠나 자신만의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정령은 여행 중 드넓은 바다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한평생을 뜨거운 사막에서 보낸 정령은 바다를 보곤 깊은 감동을 받았죠. 나도 언젠가 바다가 될 수 있을까? 오랜 시간 어둠을 흡수한 영향으로 힘든 삶을 살아왔기에 지친 정령은 작은 소망을 꿈꾸게 되었습니다. 모험가는 이 동화책의 마지막을 이렇게 장식했습니다. 너는 이미 위대한 바다였단다. 아크라시아를 지키는 수많은 영웅들이 존재합니다. 이 영웅들은 아크라시아뿐만 아니라 현실에서도 영웅이 되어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정서적으로 육체적으로 학대를 받은 아이들은 다른 평범한 아이들과는 달리 자신을 주인공이라 생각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 아이들에게 너희들도 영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싶습니다. 스마일게이트 희망스튜디오 그리고 희망스피커가 함께하는 꼬마작가 창작 아카데미 캠페인을 소개합니다. 학대 피해 아동을 대상으로 글쓰기 치료와 동화책 전시회를 캠페인을 통해 진행할 예정에 있습니다. 어린이들이 건강한 꿈을 써나갈 수 있도록 가정폭력 피해 아동의 세계에 드리운 어둠을 단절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어린 영웅의 성장의 길을 위하여 우리는 아크라시아와 현실 두 세계를 지키는 영웅들입니다.